사도행전 10장 38절 39절 말씀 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사도행전 10장 38절 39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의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자, 오늘 사도행전 10장 38, 39절 말씀인데, 자, 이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보니까 성경을 우리가 볼 때 주어, 또 목적어, 서술어, 영어로는 뭐 주어가 S, 또 서술어가 V, 목적어가 O 이렇게 부르는데 <clears throat> 성경을 볼 때에 주어가 누구고 목적어가 누군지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다. 이 말인데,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주어고 나사렛 예수는 목적어, 그리고 기름 부었다. 이거는 서술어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나사렛 예수님이다 하는 말은 나사렛에서 자라신 예수다. 이 말은 나사렛은 갈릴리에 있는 동네. 근데 나사렛은 너무나 작은 동네 시골 마을이라서 거기서 뭔가 대단한 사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동네가 아니에요. 그런데 이 나사렛 예수는 다른 말로 하면은 목수인 예수예요. 목수. 그러니까 목수는 공부를 많이 하거나 능력이 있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라 아주 공부도 할 형편이 안 되고 능력도 없고 그냥 시골에 있는 아주 그런 무능한 사람이다. 그런데 그 예수를 통해서 뭐가 나타났냐면은 착한 일이 나타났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가 고침을 받는 그런 일이 일어났어요. 자, 우리는 예수님이 야, 참 능력이 많은 분이다, 지혜가 많은 분이다, 이렇게 알고 있을 거라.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예수님은 능력이 없는 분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다. 나오세요. 그러면 안 돼. <clears throat> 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부어줬기 때문에 예수님은 성령으로 일을 할 수 있었고 능력으로 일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능력이 없는 보통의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보통의 사람. 그런데 하나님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니까 착한 일도 할 수 있고 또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칠 수 있는 그런 성령과 능력이 나타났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우리에게 참 복이 되는 말씀. 왜냐하면은 우리도 나사렛 아주 시골 마을 예수처럼, 목수인 예수처럼 능력과 지혜가 부족한 사람들. 예. 그런데 우리가 능력과 지혜가 부족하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예. 능력이 없으면은 무능력하게 살게 되고, 지혜가 없으면은 참 무지하게 살게 된다. 그런데 능력도 없고 지혜도 없는 이 나사렛 예수님이 능력과 지혜로 살게 됐단 말이에요. 이게 복음이고 비밀이에요. 그 예수님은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지혜로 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졌단 말이에요. 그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렇게 컵이 있으면 컵은 비어 있잖아요. 예. 컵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 컵에다가 주스를 탁 부으면은 그 컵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탁 부으면은 주스가 나온다. 근데 컵은 아무것도 없었는데 주스를 받으니까 그 속에서 신기하게도 주스가 나왔다. 기름 부었다라고 하는 뜻이 그런 뜻이에요. 예수님은 빈 그릇과 같은 사람이에요. 빈 그릇과. 그러니까 텅 비어 있는 그릇인데 거기다가 하나님이 성령을 부으니까 성령이 나오고 능력을 부으니까 능력이 나왔다. 야, 이게 예수님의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그러면 예수님처럼 살 수 있겠죠. 우리도 빈 그릇의 사람, 능력도 부족하고 지혜도 부족한 사람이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빈 그릇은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지혜로 사는 것이 아니라 부어받는, 부어주는 능력, 부어주는 성령으로 채워져서 그것을 다른 곳에 부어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저도 그랬어요. 예, 저도 인생을 살다가 한 십몇 년 전에 진짜 힘든 일이 있었어요. 그 진짜 힘든 일을 겪었는데 그때 보게 된 게, 야, 내가 이렇게 능력이 없는 사람이구나. 내가 이렇게 지혜가 없는 사람이었구나. 이걸 보고 절망하게. 야, 그래도 그전에는 내가 공부도 괜찮게 했고 능력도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어려운 일을 탁 당하니까 내가 능력이 너무나 없는 사람이고 지혜도 너무나 없는 사람으로 탁 보여져서 절망이 하게 돼요. 근데 그때
네.
예수님을 탁 보게 됐어요.
네.
예수님을 보니까 예수님이 빈 그릇과 같은 예수님. 와, 자기의 능력이나 자기의 지혜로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어주는 성령과 능력으로 사신 분이더라. 야, 그러니까 나도 내 능력이나 내 지혜로 살 필요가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성령으로 살면 되는구나. 이거를 알게 됐다. 자, 그렇게 되면서 야, 거기서 기쁨이 생기더라. 그러면은 생각해봐요. 여러분도 컵 안에 그 돈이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 컵은 앞으로 가난하니까 평생 가난하게 살아야 되겠어요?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은 그 컵에다가 주인이 10,000원짜리를 탁 넣으면은 그 컵 안에서는 10,000원짜리가 나온다. 그러니까 그 컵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컵 안에 하나님이 무엇을 넣어주느냐에 따라서 컵은 달라지는 거예요. 사람의 운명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운명도 우리가 어떻게 노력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조금씩 물론 능력이 더 있어지기도 하고 미래가 조금씩 달라지긴 해. 그러나 진짜 사람이 진정한 안식과 진정한 행복을 누리기 위해서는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내가 능력이 있어도 교통사고가 나거나 병이 걸리거나 이러면은 그날 죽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작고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능력을 막 개발하고 키운다고 해서 참 행복을 누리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 때만이 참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오늘 이 나사렛 예수님을 보면서, 야, 나사렛 예수는 능력도 없고 지혜가 없었는데 어떻게 살았는가? 두루 다니며 착한 일을 행할 수 있었단 말이에요. 착한 일을 행하려면은 또 은혜를 베풀, 이게 착한 일을 행하다가 원래 유에르게테오인데, 유에르케테오인데 은혜를 베풀다라는 것이에요. 저가 두루 다니시며 은혜를 베풀었는데 그 은혜를 베풀려면 은혜를 베푸는 것도 능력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으니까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 수 있게 됐다. 예. 그래서 받은 것을 내놓으니까 굉장히 쉬웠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다. 이렇게 되잖아요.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는 것도 대단한 어떤 능력이잖아요. 예. 근데 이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성령을 기름 부어 받았기 때문에 이걸 내놓을 수 있게 됐다. 자, 그러면서 이제 결론이 뭐냐면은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은혜를 베풀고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네. 자, 그러면 우리도 우리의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얼마나 능력이 있고 얼마나 지혜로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하나님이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어주는 것. 이게 중요하다. 자, 그러면은 지금 내가 여기 있는 우리 뭐 유민이, 유신이, 주빈이가 각자가 어떤 능력도 있고 지혜도 있을 거라. 근데 이것이 아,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구나. 하나님이 내게 딱 맞게 주신 거구나. 아, 이거 아는 게 중요해요. 예. 하나님이 지금 나는 원래 아무것도 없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50% 능력과 지혜를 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70% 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90% 주기도 해. 그런데 아, 이게 하나님이 주신 것이구나 아는 게 중요해요.
예. 그러면 또 하나님이 더 필요하면은 더 주시겠지. 예. 안 그래? 우리가 주스를 마셨는데 또 더 필요하면 더 따라주면 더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야, 능력과 지혜도 또 주님이 가져가시면은 능력과 지혜도 확 줄어드는 거예요. 누구에게 달렸느냐? 모든 능력과 지혜가 부어주시는, 기름을 부어주시는 하나님께 달렸구나. 이걸 아는 게 중요해요. 예. 자, 이걸 알 때 우리는 그 우리의 미래에 대해서나 현재나 미래에 대해서 내 걱정이 사라집니다. 야, 우리 세 명이 젊은 친구들이 아, 나의 미래는 무엇에 달려 있는가? 예? 내가 열심히 노력하는 노력이나 내 능력이나 내 지혜에 미래가 달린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부어주심, 하나님의 능력에 달렸구나. 하나님의 주권에 달렸구나. 이걸 아는 게 중요해요. 예. 인생을 살아보면은 우리 주변에도 보면은 꼭 공부 잘했다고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니고, 또 공부를 못했다고 해서 가난하게 되는 것도 아니에요. 참 인생은 여러 가지 요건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어떤 뭐 자매는, 어떤 여자는 공부도 안 하고 막 놀기만 했는데, 어떤 남자를 잘 만났는데 아주 또 부유한 집에 사모님이 돼가지고 잘 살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열심히 공부했는데 또 일이 잘 안 풀려가지고 서울대까지 갔는데 일이 안 풀려가지고 놀고 있기도 하고. 참 인생은 우리의 뜻대로 되는 게 아니구나. 왜냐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우리 인생이 결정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뭐 매일 놀아라는 뜻이 아니에요. 예. 내가 주어진 일은 주어진 만큼 하지만은 주어진 만큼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시는 것도 하나님. 예. 그래서 내게 주어진 만큼 하면서 그 결과나 그 방향이나 그 모든 길은 하나님의 손에 있구나. 또 내가 이렇게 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는 것이구나. 이걸 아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은 오늘 내가 공부한 만큼, 또 오늘 내가 어떤 걸 한 만큼, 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만큼, 아, 이것이 최선이구나 하고 하루하루 살아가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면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또 필요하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주실 수 있고 또 필요하면 얼마든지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복음적 생각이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사람에게 왕의 자리를 줄 수도 있고 종의 자리를 줄 수도 있어요. 바로에게는 바로 왕의 자리를 주고 모세에게는 민족을 이끌 수 있는 지도자의 자리를 줬다. 근데 하나님이 그 자리를 가져가려고 하면 언제든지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내가 종의 자리에 있다고 해서 저 죄수의 자리에 있다고 해서 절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 요셉이 죄수의 자리에 있다가 하루아침에 국무총리의 자리에 가잖아요. 예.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은 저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의 왕이었다가 하루아침에 짐승처럼 변해가지고 저 수풀에 들어가서, 예? 수년을 살아야 돼요. 예. 이것처럼 야, 우리 인생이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주관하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분의 손에 달려 있구나. 이걸 안다면 우리는 교만하지도 않고 또 절망하지도 않고, 아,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우리 인생이 달렸구나 하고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대하고 또 누리고 평온하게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어떻게 능력과 성령이 나타났는가, 어떻게 저렇게 은혜를 베풀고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셨는가. 그것은 예수님 자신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 성령과 능력을 부어주는 하나님께 달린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게 됐죠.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이 부으시는 대로 우리가 만들어지고 우리가 사라지는 인생이다라는 걸 알면은 우리도 우리 인생에 대해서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평안하게 우리가 갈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오늘 여기. 자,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들으면서 한마디씩 들은 소감을 이야기하고 마칠게요. 예. 우리 주빈이는 들으면서 느낀 거 있으면 한마디 할까? 예. 음성을 좀 켜서 잠깐만. 예. 음성을 못 켜는가?
자, 아니면은 지금 뭐자 유민이 유신이 한마디 할까? 오늘 들었던 걸 가지고.
네, 이거 뭐? 아니야, 이거.
네. 됐어, 됐어. 이야기.
네네네.
네.
네.
유신 먼저 할래?
영어로 해도 돼요? So through today's message, I held on to the fact that we should rely on God's strength and God's wisdom and not lean on our understanding and our knowledge, because like God truly has control over our life and everything happens according to God's will. So we shouldn't rely on our own understanding, because when you see it from the grand context, like grand scale, we really don't have much power in our lives. And so I want to truly rely on God in my everyday life and yeah, not try to make my own plans, but truly follow God's plans. And yeah, that's what I held on to. Thank you.
네. 아, 이거 이 성경하고 이거 좀 잘 안, 그 번역이 힘들어서 좀 듣기 힘들었을 텐데, 예. 우리 인생에 대해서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지혜로 계획하고 살 필요 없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이끄는 것을 믿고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 됩니다.
네.
네.
예.
네.
그다음에 또, 예. 누나가 나눔을 좀 할까요? 예.
네. 저도 유신이랑 비슷하게, 저도 영어랑 그냥 한국말 좀 믹스하면서 섞으면서 할게요. 저도 한국말 못하니까.
예.
<laughs> 저도 유신이랑 좀 비슷하게, 제 힘과 제 능력 그런 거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힘과 하나님 성령 충만 받으면서 하루하루 정말 제가 하고 제가 제 계획과 제가 뭐 이거 오늘 뭐 성취하고 싶은 거 그거 따라가는 게 아니라
예. 아.
하나님, 네. <laughs> 영어로 제가 영어 헷갈리고 저 머릿속에 지금 영어로 생각하고
아, 잘하고 있어. 아, 잘하고 있어. <laughs>
<laughs> 네, 네, 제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한테 다시 이렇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우리는 연약하고 좀 약한 그런 creatures인데 하나님 우리한테 성령 충만 주시고 인도해 주는 것으로 우리가 살고 있으니까 그거 항상 기억하면서 저 특히 이제 대학생이고 이제 많이 바쁜데 항상 그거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공부하고 네, 하루하루 그 말씀 붙잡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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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예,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 것에 의해서 미래가 결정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 미래가 결정되고
네.
그거를 내가 알면 또 기대하고 또 그것을 경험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기뻐하게 돼요. 예. 예, 그렇게 살면 더 내가 걱정 근심 없이 행복하게 살 수가 있어요. 예.
네.
우리 거기 주빈이는 저 안 된다 하니까 채팅으로 짧게 한마디 채팅으로 해줄래? 주빈이는 글 문장으로 보여줘도 될 것 같아. 예.
What?
Can I see text?
예. 채팅, 예.
네.
타이핑 안 되는가? 주빈이? 예, 예, 예. 오케이. 채팅으로. 채팅 나오는가? 보자. 오케이. 예, 입증이네, 채팅. 주빈이는 다음에 그 휴대폰으로 하면 더 쉬워요. 이거 휴대폰으로. 예. 아. 예. 저는 오늘 성경 공부하면서 하나님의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한 번 더 느꼈어요. 예. 예, 좋아요. 예. 그렇죠. 우리가 <clears throat> 우리의 능력으로 사는 거하고 믿음으로 사는 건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한 달 앞으로 또 <coughs> 한 달 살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지켜보겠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대로 주시는 대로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한 달 살고 다음 또 5월 말에 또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할게요. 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또 우리의 아빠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계획하시고 축복하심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만큼 하나님의 선하심만큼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고 날마다 날마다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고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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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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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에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